항상 붙어있습니다 아 항상 붙어있나요? 그자뭐야뭐야뭐 아, <laughs> 저도 항상 붙어있습니다 아 그래요 오늘 우리 시청자들 에? 어, 밑에 오늘 오디션장이라서 많은 분들이 와있는데 아, 네. 다들 이제 오지역으로 긴장하는 데잖아요 네. 네 긴장을 풀어주기 위해서 돼요. 우리 친구들이 잠깐 깜짝 방문을 할 거예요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 연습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우리 친구들이 등장한다면 한다면? 어떤 일이 벌어지안 될지 궁금하시죠? 궁금할까요? 꺼 두근 두근! 오빠 긴장했나봐 지금. 긴장 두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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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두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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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. 안녕. 비타민 원해요? 네. 비타민 원해요? 네. 한국 주역이 원해요? 네. 진짜 혼자 보고 싶어요? 네. 아 여러분, 여러분 환호성 때문에 비타민이랑 한국 주역이 지금 나올. 이렇게 오디션 많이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기가 <laughs> 어, 어, 너무 기가 너무 뜨거웠어요. 어땠어요? 재밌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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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이는? 재밌었어요. 뭐가 재밌었어요? 팬분들이랑 소소히 좋아요. 사랑이 형수 너무 좋았어요. 재민이는? 저도 <laughs> 친구들이랑 사진 찍었어요. 재민 평소 에더이 그렇게 부끄러움 많이 졌어요. 다이 <laughs> 많이 많이 늘어난 건가? 어, 저는 되게 신기했어요. <laughs> 같이 사진 찍고 많아서? 소통도 하고 응, 되게 많이 오셔서. 우리 오늘의 실력 카메라 성공했습니다. 예예. 어어요 <laughs> 재밌었어요. 친구들도 재밌고. 여러분들도 재밌었을 것 같은데 네. 오션장이가 맨날 볼수 있는 건 아니지만 네, 오늘 은 네. 특별히 시간이 맞아가지고 나와 있어요. 네. 다음 오션 때는 없을 수도 있어요. 네. 그래서 아 우리 비타민 친구들 보려고 오션 와야겠다라고 하시면 안 되고 오션장을 정말 열심히 놓 없나 갑자기 나타날 수 있다 할수 있을 정도니까 네. 여러분들 어쨌든 많이 신청해주시고 클래버티 많이 사랑해 주시겠죠? 네그러면 뭐 해야 될까요? 네. 그럼 그도.